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지금 보는 요아이는 썸머킹입니다. 오늘은 요아이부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요아이 보면은 색감도 특이하지만은 입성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도톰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썸머킹입니다. 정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이런 모습이고요. 예쁘죠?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고요. 좋은 아이들 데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판매 영상 바로 가겠습니다. 첫 번째는 칠십사 번 푸르미르 요아이입니다. 요아이도 보면은 수형도 좋고 보면은 예, 금도 보면은 속입장부터 해서 이렇게 금 다 물고 있죠. 밑에 입장까지 이렇게 보면은 금기 다 있습니다. 사이즈도 좋고 보면은 깔끔하게 생겼네요. 청수 확인하시고요. 푸르미르입니다. 잘 생겼죠? 푸르미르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품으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잘 내려져 있고요. 사이즈를 보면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칠십사 번 푸르미르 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칠십오 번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. 항공에서 보고 있습니다만 보십시오. 전 입장 금은 너무 좋고요. 반듯한 수형. 그리고 요 아이 보면은 예, 전 입장 요렇게 핑크빛 복륜을 감싸고 있죠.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사이즈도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반듯한 얼굴이네요. 이렇게 좋은 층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쪽빛입니다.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세요. 예쁘죠? 요 아이 뿌리를 보면은 예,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십 센티미터입니다. 칠십오 번 쪽빛 에보니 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칠십육 번 킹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는 보신 대로 이렇게 화사한 금 정말 최상급이죠. 일품입니다. 반듯한 수형이고 요 아이는 보면은 백복륜 이렇게 전입장 감싸고 있은 걸 볼 수 있습니다.
청소 확인하시고요. 킹마리아입니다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뿌리가 없습니다. 뒤쪽 한번 살짝 볼까요? 예, 뒤쪽을 살짝 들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보면은 없죠, 아직까지. 예, 커팅 깔끔하게 되었고요. 색감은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정확하게 구 센티미터입니다. 칠십육 번 킹마리아 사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칠십칠 번 엘리자베스입니다. 요 아이 보면은 앙증맞고 정말 예쁘게 생겼죠. 색감도 정말 독특하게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. 반듯한 수형, 입장 한엽이면서 이렇게 잎성 도톰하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다만 요 아이도 현재 뿌리가 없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엘리자베스입니다. 앙증맞고 예쁘죠? 색감도 좋고. 요 아이 사이즈 보면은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칠십칠 번 엘리자베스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칠십팔 번 루비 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 항공에서 보고 있습니다만 수형 너무 좋습니다. 입장폭도 상당히 늘으면 한엽이고 이렇게 도톰한 잎성을 가지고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좋은 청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보십시오. 핑크빛 색감으로 이렇게 감싸 있죠. 장미 한 송이 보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예쁘죠? 요 아이 보면은 뿌리, 예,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. 사이즈를 보면은 오 센티미터입니다. 칠십팔 번 루비 마리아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설백입니다. 칠십구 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예, 금은 정말 환상적입니다. 최상급이고요. 금은 반듯한 수형이고요. 잘생긴 얼굴입니다. 그죠? 청수 한번 보시고요. 옆모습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보셨죠? 설백입니다. 잘 생겼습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, 예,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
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칠십구 번 설백마리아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팔십 번 도감마리아 군생 육두입니다. 항공에서 본 모습입니다. 요 아이 보면 여섯 아이 다 금은 너무 좋습니다. 보면은 땅 쪽에 하나 있죠. 요 위에 하나 있고요. 요렇게 세 개, 세 얼굴이 있고요. 뒤편에 보면은 세 아이가 요렇게 나란히 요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중앙에 하나 있고 또 이쪽에 하나 있고 요렇게 육두입니다. 도감마리아 군생입니다. 저렴하게 데려다가 번식 멋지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도감마리아 필요하신 분 얼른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엄마 입장만 보겠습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팔십 번 도감마리아 군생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십일 번 마릴린금 자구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아이고요. 금도 보면은 속입장부터 해서 전 입장 일률적으로 금 너무 좋습니다. 완벽합니다. 반듯한 수형이죠. 다만 요 아이는 주문하시면은 적심 커팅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예, 보세요. 청소 한번 보시고요. 옆모습입니다. 입장 뒤로도 금 너무 좋습니다. 마릴린입니다. 저렴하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는 보신 대로 사이즈를 보면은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 팔 센티미터입니다. 팔십일 번 마릴린금 자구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팔십이 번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요 아이 항공에서 보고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속입장부터 금, 전 입장 금은 너무 좋고요. 반듯한 수형. 그리고 요 아이는 보면은 전 입장 복륜으로 이렇게 또렷이 감싸고 있습니다. 수형 너무 좋습니다. 입장은 한엽이면서 도톰한 입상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좋은 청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요 아이는 모주용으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완벽합니다.
아메스트로입니다. 깔끔하게 생긴 아이죠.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팔십이 번 아메스트로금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십삼 번 아메스트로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요 아이도 사이즈도 좋고 보면은 색감 한번 보십시오. 전 입장 금 완벽합니다. 금 너무 좋고요. 반듯한 수형. 요 아이는 보면은 생장점 보십시오. 입장 이렇게 빼곡히 밀어내고 있습니다. 너무 많습니다. 입장이. 보십시오. 층수 한번 보시고요. 아메스트로입니다. 깔끔하게 잘 생겼죠. 색감, 크기, 수형 완벽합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보면은 구 센티미터입니다. 팔십삼 번 아메스트로금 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팔십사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예, 금 한번 보십시오. 금은 정말 최상급입니다. 요 아이는 입장 한접이면서 도톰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엄마 입장까지 통째로 뽑아서 보내드립니다. 아메스트로입니다. 반듯한 수형이죠. 수형 너무 좋습니다. 보세요. 저렴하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옆에 아이 때문에 조금은 요렇게 보면은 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팔십사 번 아메스트로 통째로 갑니다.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팔십오 번이고요. 요 아이가 오늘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보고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금 한번 보십시오. 전 입장 금은 정말 최상급이라도 과언이 아닙니다. 금 너무 좋고요. 반듯한 수형. 보면은 속입장 보십시오. 봉륜으로 이렇게 밀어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옆모습 확인하시고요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뿌리가 지금 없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메스트로입니다. 잘생긴 아이입니다. 사이즈도 좋고 멋진 아이죠. 저렴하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팔 센티미터입니다. 팔십오 번 아메스트로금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